멋있게 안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그래야지 저희도 이제 집에 가서 숙소에 가서 이제 누울 때 아, 또 언제 오지? 이런 생각보다는 아, 오늘 너무 행복했다 이러면서 잠에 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것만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우리 달님들 너무너무 고맙고 또 지금까지 또 이렇게 못 보는 시간들이 굉장히 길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렇게 저희 응원해주시고 또 사랑 많이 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사랑해요, 달님들. I love you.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사실 저도 그냥 진짜 너무 좀 보자마자 울컥했는데 어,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보고 싶었고 빨리 상황들이 다 더 좋아지고 나아져서 이제 이게 다시 당연한 것처럼 원래처럼 이렇게 또 계속 팬사인회 하고 무대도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얘기할 때도 난 안 떨려, 난 안 떨려 이랬었는데 되게 많이 떨리더라고요. 지금도 되게 심장이 쿵쾅쿵쾅 되는데 어, 이렇게 어, 영상통화가 아닌 이런 대면으로 이렇게 직접 얼굴 보니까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좋다는 말밖에 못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이렇게밖에 말을 못했는데 어, 제, 제가 좀 뭔가 말을 좀 공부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오늘 했어요. 더 좋은 말 해주고 싶고 더 예쁜 말 해주고 싶고 어.
그게 매력이야, 형.
<laughs>
그런 것도 매력이라고.
달님들은 이미 충분히 마음을 느끼셨을 거예요.
어, 그래서 <laughs> 언,
그쵸? 그쵸?
어, 언제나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달님 나 오늘 안 울었다.
곧 울 것 같다.
아, 몸, 몸이 울고 있긴 해. <laughs> 오늘 저도 사실 되게 울까봐 저도 걱정을 많이 했는데 사실 감동이고 달님들 봐서 진짜 울컥했던 순간이 오늘 여러 번 있었는데 그래도 보니까 즐겁고 달님들이 이제 이 시국에 되게 건강한 모습으로 이렇게 잘 기다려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그래서 오늘 재밌었죠? 나도. 그래서 오늘 진짜 재밌게 좋은 기운 많이 얻고 가니까 다음에 또 이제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첫 시작으로 앞으로 또 자주 만날 수 있는 기회 있을 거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알겠지? 또 만나. 오늘 고마웠어요. 나도.
나도 알아.
어, 왜 이래요? 어쨌든 진짜 이렇게 끝이 났는데 어, 어우, 진짜 이게 그 가상세계라 해야 되나? <laughs> 그, 그 영상으로 찍어서 내가 멘트를 할 때랑 실제 앞에 있을 때 멘트하는 게 되게 어렵네.
온라인과 대면의 차이가 좀 있다.
너무
어. 온라인 때는 이제 맞아.
달님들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조금 뭔가 또 이렇게 부끄럽기도 하고 힘들다, 약간 어렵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맞아.
<laughs> 번역가가 옆에 두 분 일단 너무 보고 싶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되게 오랜만에 보는 사람도 있고 처음 보는 사람도 있고 되게 많은데 일단 저희가 못 본 지도 벌써 한 이런 일 년? 일 년이 거의 넘어가잖아요. 일 년이 넘어가는데 진짜 그 시간 동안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되게 막 오늘을 기대도 많이 하고 되게 막 긴장도 많이 하고 되게 설렜는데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더 빨리 좀 볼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뭐 그럼 난 마이크가 있어. 되게 안 올 것 같던 대면 팬사인회가 또 이렇게 왔네요. 우리 달님들도 되게 꿈 같고 저희도 지금 꿈 같을 것 같은데 어 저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어제부터 굉장히 떨렸거든요. 참 이게 신기한 게 저도 되게 원래 했었던 거다. 그리고 저희가 온라인으로도 팬사인회를 많이 했으니까 원래 늘 항상 했던 팬사인회니까 익숙하겠지 익숙하겠지 했는데 어 제가 어제 거의 여섯 시 다 돼서 잤거든요. 되게 그 막 자려고 드라마도 봐보고 다른 것도 해보고 하는데 그 뭔지 알죠? 보다가도 집중 안 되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지금도 끝나면은 뭔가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어, 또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점점 더 상황이 좋아져서 나중에는 이 가림막도 사... 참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는 게 달님들만 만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만나니까 또 앞에 가림막 없었으면 좋겠고 달님들 마스크 벗고 얼굴 보고 싶고 또 이러더라고요. 다음에 또 그런 날이 또 올 테니까 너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달님들? 그리고 또 지금 이렇게 또 어려운 상황에서 저희 또 아까 형들이 말한 것처럼 대면 팬사인회를 한다고 해서 되게 기뻤었는데 이렇게 대면 팬사인회를 안전하게 또 끝낼 수 있게 정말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잖아요. 저희 알비더블유도 그렇고 이렇게 팬사인회 같이 준비해주신 모든 분들 달님들 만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희는 또 항상 말하지만 저희는 달님들도 아시다시피 저희가 공백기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laughs> 어? 아니야? 그럼 한 이 년 뒤에 나와? <laughs> 그건 또 그렇잖아. 그러니까 저희가 또 좋은 모습으로 빨리 준비를 해서 컴백을 할 테니까 우리 달님들 다음 컴백에 있는 첫 팬싸가 대면 팬싸이길 바라면서 쇼케이스도 막 대면으로 하고 어?
그랬으면 좋겠다.
맞아. 그랬으면 좋겠죠. 그러니까 우리 모두들 아직 요즘 좀 다들 코로나가 안 무서워져서 걱정인데 다들 꼭 건강 조심하시고 알겠죠? 답답해도 날씨 좋아져도 놀러 다니지 말고 알겠죠? 오늘 어렵게 이렇게 와주신 우리 달님들 너무 감사해요. 사랑합니다.
고마워요.
그럼 이제 마지막 포토타임 하고 갈까?
맞아. 혹시 원하는 포즈 있는 사람 손!
다섯 명.
저기!
아이, 너무 늦었다. 내가 미안.
어, 너 늦었어. 저기 저기 저기. 예.
등짝?
자, 맘껏 찍어라.
<laughs> 등짝? 등짝이 뭐지?
이소 등짝?
아, 오케이. 그럼 서호 형은 개인적으로 등짝 포즈 하나 더 하기로 하자.
그래.
자, 하나, 둘, 셋! 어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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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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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역대 그 우리 타이틀곡 했던 어, 활동곡 엔딩 포즈 다.
아, 엔딩 포즈로?
오.
그러니까 무대 때 엔딩 포즈만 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각자 서서 말고 그냥 엔딩 포즈를 해달라는 거죠? 맞지? 아니, 맞아?
다 같이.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 다 같이 동시에 하는 걸로.
합의해서 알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아 그러면 이걸로도 포즈가 되게 많으니까 발키리부터
거꾸로 거꾸로.
아,
거꾸로 하라고? 그러니까 우- 사진으로 우시 거를 만들고 싶은 거지?
오케이, 소원 이뤄주자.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등짝 딱 보여주고 멋있게 나가는 거지.
좋아요, 좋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해보자. 그러니까
마이크 두고.
마이크 무선 하나 있지?
무대 그 마지막 엔딩 포즈를 해달라는 거잖아. 어, 무선 하나 있어. 그러면은 그 뭐부터 해야 되냐?
반박불가부터.
반박 불가부터?
네. 네.
우시꺼 먼저?
우시꺼 우시꺼.
아, 우시 거는 마지막 엔딩이 발키리잖아.
아, 네.
어, 바보들.
그러면은
반박 불가부터. 어, 엔딩 포즈.
반박불가? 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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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오케이, full shot full shot. 시, 시, 시작.
우리 사랑은 반박불가.
다음. 반박불가 다음 뭐죠?
Airplane이요.
Airplane까지 다 하는 거야?
네.
아.
네, 당연하죠.
그래? Airplane 뭐야? 그거 저쪽 보는 거, 이쪽 보는 거 막 있잖아.
멀리.
이렇게, 이렇게 보는 거야, 이렇게. 형 여길걸? 여기잖아, 여기, 여기. 그래, 영조 형 거기 맞아. 형 살짝 숙여. 다음. 다음, 투알라, 투알라. 투알라 뭐지? 아, 반박불가 인트로. 어, 어. 맞아, 사람 바뀌었어. 우리 바뀌었는데? 나 여긴가? 나 여긴가?
아유, 아유, 아유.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다음. 십수 넘 아니야, Come Back Home이지. 아, 활동 안 했으면? 그래.
아,
그거 지금
해줘, 해줘.
머리 머리 터질 것 같아 지금. Come back come back home. 아, 맞아 맞아 맞아.
귀여워, 귀여워.
아, 나 여기가 여기잖아.
다음 뭐죠? 십순호. 아, 십순호. 십순호.
방금 했잖아 우리.
그럼 우리 이거지. 숙이지 말고 앞에 보는 걸로. 다음 가자.
어? 뭐라고?
아니야, 나 여기야. 다음 태딸.
와.
아,
제일 두 번째.
마지막 발키리. 아. 맞아, 발키리. 우리 생각보다 곡이 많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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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게 편집해서 팬카페에 올려주세요. 네. 자, 정말 아쉽지만 이제 저희가 떠날 시간이 됐어요. 시간이 많이 늦었어요, 여러분들.
맞아요, 그쵸? 네. 그래도 달님들 원하시는 거 최대한 우리 회사에서 도와주시고 저희도 열심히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즐거우셨나요, 달님들?
네.
나 오늘 달님들이랑 오래 있으려고 열 시까지 하는 엽떡 로제 포기했다고.
아, 멋있다.
고맙다. 어쨌든 달님들 이제 진짜 너무 시간이 늦어서 이제 진짜로 가야 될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오랫동안 기다렸던 이렇게 대면 팬싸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진짜 일 년 이상 되는 시간 동안 건강하게 잘 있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앞으로도 건강 조심해서 다시 또 만나요.
이제 가?
네.
진짜 가?
가야지. 원래 갈 때는 쿨하게 가야지 다음 만날 때 더 반갑게 인사할 수 있는 거라고. 그쵸?
달님들 어 진짜
그래 또 막상 저렇게 쿨하게 보내주기가 좀 속상하다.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손동준. 어 저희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만났는데 대면 팬싸가 뭐 물론 아쉬운 점들도 있긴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작을 했다는 것 자체가 앞으로도 점점 나아질 거란 그런 시작점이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않고 저희 행복하게 웃으면서 인사하기로 약속해줘요. 약속! 네. 약속! 오케이? 그럼 저희 진짜 이제 가볼게요. 오늘 함께 해주신 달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바로 한다. 준비됐지?
우리 인사하면 마지막 시온이 소원, 우리 인사하면 달님들도 그 지금까지 투문이었습니다 해주세요. <laughs> 할 수 있지?
해, 해, 해주실 거죠? 예행 연습 필요한가? 네. 바로 할 수 있지?
아, 그러면 달님들 연습할 기회 줄게. 선창할 사람!
지금까지 할 사람 내가 환웅이가 한번 해보겠다. 알겠어요. 지금까지
투, 문 이렇게 하는 거야. 투,
투 맞아 투 문이었습니다.
투.
에이? 거기야 먼저야.
왜 그래? <laughs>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맞아. 이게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맞아. 우리 원어스랑 똑같이 만들었단 말이야. 오른쪽이 two 맞아. 맞아. 아 오케이. 다들 연습해, 연습하세요. 그럼 마지막 연습. 지금까지
얼렁뚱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진짜 인사드립시다.
네. 와주신 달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원어스였습니다.
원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제 달님들 차례. 지금까지 안녕. <laughs>
안 했어요?
고마워 달님들.
고마워 달님들 안녕. 조심히 들어가요. 빠이빠이.
사랑해요. 잘 자요. 조심히 들어가요.
빠이빠이. 널 생각하며 쉽게 쓰여진 노래.